네, 질병이나 부상으로 일을 할 수 없게 된 근로자가 치료에 집중할 수 있게 소득을 보전해주는 상병수당 제도 시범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격 도입을 앞두고 얼마를 지급할지 또 재원은 뭐로 할지 고민할 부분이 많습니다. 김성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슴 쪽에 저는 유방암이었으니까 좀 많이 혹이 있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다니까 한국에 들어가면 병가에 서류에 사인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나가라고 그냥 저를 보고 몸은 어떠냐 괜찮냐 이런 인사도 없이.
2년 전 유방암 3기 판정을 받은 보육교사입니다. 항암 치료를 위해 질병휴직을 하려 했지만 사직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결국 6개월 무급 휴직을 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질병이나 부상으로 일을 못하게 되면 대부분의 OECD 국가들은 일부 소득을 지원하는 상병수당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도입 필요성에 공감하고 시범 사업을 하고 있지만 노사 입장차가 뚜렷합니다. 노동계는 소득 요건을 없애고 적어도 최저임금 이상 보장하라고 요구합니다.
노동자들의 생산 효율성은 높아질 겁니다. 기본적인 생활 보장되게끔 최저임금 정도는 하한선으로 그어돌라.
경영계는 상병수당 수급 자격을 엄밀하게 해야 한다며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자격 요건을 일정 부분 세팅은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잦은 수급을 좀 방지하는 그런 도덕적 해이도 방지하는 측면도.
보장 범위 등에 따라 매년 최소 1,300억 원에서 최대 3조 6천억 원의 상병수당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건강보험 재정에서 지급된다면 건보료율 인상이 불가피합니다.
이제 상병수당뿐만이 아니라 이제 의료보장에 대한 측면에서도 이제 건강보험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들이.
정부는 전체 취업자를 대상으로 직전 소득 60%까지 상병수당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성수입니다.